샬롬, 쉼과 행복이 넘치는 토요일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을 또 격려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고 있는 또 나에게, 또 주변에 있는 또 성도들에게 작은 위로와 격려를 전해줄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18장 1절에서 7절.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성소를 범한 죄에 대해서는 너와 너의 아들들과 너와 함께 있는 네 아버지 집 식구들이 책임을 진다. 그리고 제사장 직분을 범한 죄에 대해서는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들만이 책임을 진다. 너는 레위 지파, 곧 네 아버지의 지파에 속한 친족들을 데려다가 네 가까이에 있게 하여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서 봉사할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여라. 그들은 네가 시키는 일만 해야 하며 장막 일과 관련된 모든 일을 맡아서 해야 한다. 그러나 그들은 성소의 여러 기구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였다가는 그들뿐만 아니라 너희마저 죽게 될 것이다. 그들만이 너와 함께 할 것이고 회막에서 시키는 일을 할 것이며 장막에서 하는 모든 의식을 도울 것이다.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접근할 수 없다. 성소 안에서 하는 일, 제단에서 하는 일은 너희만이 할 수 있다. 그래야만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는 진노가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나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너희의 친족인 레위 사람을 너희에게 줄 선물로 선택하였다. 그들은 회막 일을 하도록 나 주에게 바쳐진 사람들이다. 그러나 제단과 관련된 일이나 휘장 안에서 일을 하는 제사장 직무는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들만이 할 수 있다. 너희의 제사장 직무는 내가 너희만 봉사하라고 준 선물이다. 다른 사람이 성소에 접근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선택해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가족은 성소의 일과 제사장의 일을 담당합니다. 반면 아론의 형제의 지파인 레위인들은 아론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레위인들은 아론의 일과 성막의 모든 일들을 시중 들게 하죠. 그러나 성막의 기구들과 제단은 손을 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아론의 가족과 또 레위인의 역할을 다르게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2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레위 지파 곧 네 아버지의 지파에 속한 친족들을 데려다가 네 가까이 있게 하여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서 봉사할 때에 그들이 너를 돕게 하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레위 지파로 하여금 제사장들을 도와 성막에서 봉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가 협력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의 기본 원리를 알게 되죠. 그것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사역자들이 서로 협력하며 도우며 하나님의 일들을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서로 협력할 때만이 온전하게 가장 아름답게 그 사역의 일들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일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칭찬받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우리를 만드시고 또 기쁘게 우리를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아론을 선택하셨고 또 레위인들이 그를 돕도록 선물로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는 제사장의 직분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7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단과 관련된 일이나 회장 안에서의 일하는 제사장의 직무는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들만이 할 수 있다. 너희의 제사장 직무는 내가 너희만 봉사하라고 준 선물이다. 다른 사람이 성소에 접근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아론의 가문에 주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결코 어떤 공로로 주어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인 은혜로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 나에게 주신 은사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에 여러분 그것은 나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지요. 그러기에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를 품지 말고 욕심을 부리지 않고 또한 비교하지 않으며 나에게 주신 그 선물을 더 귀하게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혜의 직분은 하나님의 일을 봉사하도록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비교하기보다 다른 것에 대해서 그것을 갖고 싶다 말하기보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로 서로에게 맡겨진 일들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중요하듯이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그 신분과 사명은 더 중요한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허락하신 제사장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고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사명, 그 화해의 사명들을 또 온전히 감당할 때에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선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으로 누군가의 인생에 하나님의 선물을 가득 채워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뜻을 위해 함께 부르심을 받은 우리 동역자들을 축복합니다. 서로의 사역과 직분을 인정하고 축복하며 함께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그 사역과 그 직분의 영적인 깊이와 은혜의 무게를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두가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사랑하고 섬기고 세상을 치유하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 모든 삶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